넷플릭스의 이야기, 절대 성공하지 못할 거야 라는 책을 리뷰하겠습니다. 나는 영화를 좋아하지 않는다. 어쩌다 한 편 정도 보기는 하지만 사실 책이 그 이유라고도 할 수 있다. 영화를 즐겨보지 않으니 진짜 세상이 어떻게 변하고 있는지 모르는 구식의 사람이라고도 할 수 있다. 하지만 영상이나 이미지가 글보다 더 즉각적인 호소력을 가지고 있다는 것은 안다. 그러다 넷플릭스가 고객의 취향을 귀신같이 적용하는 스트리밍 서비스 업체라는 것을 알게 되었다. 검색을 하여 보니 지난 10여 년간 넷플릭스 주식이 43배나 뛰었다는 것도 알았다. 1천만 원을 투자하였다면 4억 넘게 벌었다는 이야기이다. 흥미를 가지고 더 종목에 대한 탐구를 시작했다. 어떤 애널리스트의 분석을 보니 현재 구독자가 1억 6천만 명, 앞으로 최고 5억 명까지 늘어날 것으로 예상을 한다. 물론 후발주자의 추격도 거세다는 주의사항도 잊지 않고 한다. 넷플릭스 주식을 2배를 기대하고 5년 정도 보유하고 있으면 어떨까 하는 중에 넷플릭스 이야기를 담은 책을 읽게 되었다. 절대 성공하지 못할 거야는 넷플릭스의 성공 스토리를 담은 책이다. 주식 투자가한테 10여 년간 그런 경이적인 수익을 안겨준 회사가 어떻게 성장하였는지 무척이나 궁금했다. 저자인 넷플릭스 창업자 마크 랜돌프는 전형적인 미국의 중산층 출신의 사람이다. 더 자세히 말하면 중상의 가정에서 자랐다. 아버지는 엔지니어 출신으로 그 분야 컨설턴트로 옮겨 연봉이 높아졌으나 엔지니어 시절을 그리워했다. 지하실에서 미니어처 증기기관차를 만들고 그것이 기차 소리를 내며 작동하는 것을 아들에게 자랑스럽게 보여주곤 했다. 그러면서 아들에게 커서 사업을 하라고 권했다. 한국이라면 얼마나 많은 부모들이 자식에게 이런 위험한, 더 나아가 모든 것을 걸어야만 하는 일에 뛰어들라고 권할까. 읽다 보면 저자가 넷플릭스를 시작할 때 본인의 돈은 하나도 투자하지 않았다는 사실을 알게 된다. 아이디어와 시간을 투자하고 50%의 지분을 가지게 되었다. 이렇게 자기 돈을 일절 들이지도 않고 사업을 할 수 있는 곳이 미국이다. 잘할 수 있는 것을 지분으로 계산한 것이다. 한국은 학생들에게 커서 무엇이 되겠냐고 물어보면 대부분 교사, 공무원 등 안정적인 직업을 희망한다. 학생들과 관련된 비즈니스를 하고 있는 나는 가끔 아이들에게 희망 직업을 물어보곤 한다. 구급 공무원이 꿈이라는 아이들들이 많다.
아이들들이 많다. 우리 아이들들은 너무나 현실적이다. 그들의 잘못은 아니다. 15년 전에 읽었던 앨빈 토플러의 부의 미래에는 미국의 강점이 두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질 좋은 세계 유수의 대학교들이 있다는 것이다. 그리고 또 하나는 미국의 어디에서건 어느 구석에서건 차고 같은 곳에서도 무언가를 만들고 연구하는 나라가 미국이라고 하였다. 설령 그것이 돈이 되지 않는다 하여도 말이다. 이 책을 읽으면서 그 구절이 생각났다. 저자는 사업을 할 때 떠오르는 아이디어에 신의 계시 같은 것은 없다고 말한다. 번쩍하고 떠오르는 일은 없다. 몇 주, 몇 달이 걸린다. 심지어 오랫동안 그 사실을 깨닫지 못할 수도 있다. 그는 처음에 사업을 구상할 때 여러 가지 아이템을 생각했다. 맞춤형 운동기구, 맞춤형 서핑보드, 맞춤형 개밥 등 여러 가지를 구상하였다. 맞춤형 샴푸는 거의 할 뻔까지 하였다. 그의 꿈은 그저 직장생활을 그만하고 온전한 자기 사업을 하고 싶었다. 무엇을 팔든 간에. 그러다가 투자자이자 동업가인 리드가 비디오를 빌렸다가 늦게 반납하여 연체료를 $40나 내게 되었다는 이야기를 하였다. 거기서 힌트를 얻어 비디오 우편 대여에서 출발하여 생각이 확장되어 시장에 막 나오고 있던 DVD를 우편으로 대여하는 사업을 시작했다. 이게 넷플릭스의 시작이었다. 구상을 들은 아내는 책의 제목처럼 말했다. 네버를 써서 절대 성공하지 못할 것이라고. DVD 전신인 비디오 시장에서는 제조업자들보다 판매업자들이 이익을 다 차지하고 있었다. 그래서 DVD 제조업자들은 이번에는 제품의 판매가를 낮추어서 판매업자가 파일을 다 가져가지 못하게 하는 가격정책을 하려 하고 있었다. 저자는 이런 점도 눈여겨보았다. 사업을 하면서 마크가 몸담은 그곳의 실리콘밸리에서의 철학을 가지고 넷플릭스를 시작하였다. 좀 전에 언급한 것과 같이 창업가는 사업을 구상한다. 무언가를 만들고 연구한다. 돈은 OPM, 즉 Other People's Money로 시작한다. 그래서 끊임없이 혁신이 일어나고 창업가는 온전히 사업에만 집중한다. 미국은 그런 아이디어를 존중하는 돈으로 합당한 가치를 주는 사회이다. 이 책의 앞페이지는 마크가 가난한 아이들을 위한 자원봉사를 하였던 이야기도 나온다. 그런 봉사를 통하여 마크는 중요한 인생과 사업의 철학을 배웠다고 한다. 가난한 아이들에게 산속 같은 곳에서 생존의 기술을 익히게 하는 것을 가르쳤다. 저자 자신은 생존 기술의 하나의 방편으로 길거리에서 구걸하는 것을 실제로 체험하기도 하였다. 저자의 말에 의하면 3종 경기의 어려움보다 더 어려운 일이 구걸이라고 하였다. 구걸보다 힘든 일은 없었다고 한다.
저자는 이를 통하여 낯선 사람에게 가장 기본적으로 본질적인 욕구를 드러내면서 부탁할 때 수치심을 극복하는 게 그 일의 핵심이었다. 듣기보다 훨씬 힘든 일이다. 구걸하면 비참한 기분이 든다. 거절당하면 우울해진다. 구걸을 해보면 투자자에게 25,000달러 정도를 요청하는 일은 아무것도 아니다 라고 말한다. 이런 배움을 통하여 자금 부족의 위기를 겪으면서 넷플릭스를 성장시켰다. 이런 경험들이 마크에게는 스타트업 기업의 창업가로서 전체를 아우르는 소중한 회사의 자산이 되었던 것이다. 거기에 또한 합류한 훌륭한 인재들도 있었다. 하지만 고객이 좋아할 만한 영화를 찾아줄 수 있는 능력을 지닌 미치를 얻은 것이 최고로 중요한 인재 영입이었다고 저자는 말한다. 미치는 비디오 중개인 협회장을 역임한 영화를 진짜로 잘 아는 사람이었다. 분석 툴이 발달되지 않았던 시작 초기에 미치 한 사람의 판단으로 필요한 DVD와 필요한 개수를 정확히 맞추고 구비할 수 있었다. 넷플릭스 하면 DVD를 넘어 영화라는 등식이 성립이 된 것이다. 넷플릭스의 문화는 자유와 책임이란 말로 규정된다. 출근 시간과 퇴근 시간이 정해져 있지 않다. 무슨 일을 해낼 수 있느냐로 평가하고 일을 해내고 있다면 얼마나 열심히 일하든 사무실에 얼마나 붙어있든 상관하지 않았다. 여기서도 마크의 철학을 알 수 있다. 마크는 사람들은 자신을 어린으로 대접해 주길 원한다는 것을 알았다. 실리콘밸리 스타트업 구직자들은 높은 봉급을 원하는 것이 아니다. 급여보다 자신이 하는 일을 존중받고 싶다는 것이다. 그러면 미친 듯이 일을 한다는 것이다. 드디어 웹사이트를 런칭하고 첫날 서버가 다운되어 컴퓨터를 사러 직원이 두 번이나 자리를 비웠다. 이런 것은 그곳 실리콘밸리에서 흔한 일이다. 적은 예산으로 최적의 배치를 하지만 뜻하지 않은 장비 부족이 발생한 것이다. 이것은 그래도 좋은 현상이었다. 시작 후 매출은 지속적으로 늘고 있었으나 문제는 DVD 판매에서 늘고 있고 대여는 제자리였다. 판매는 곧 아마존 같은 더 큰 경쟁업체가 등장을 할 것이 분명하니 대여를 활성화시켜야 한다는 고민을 가지고 있었다. 아니나 다를까 넷플릭스 출시 후 아마존에서 매각 제의가 들어왔다. 매각 제의 거절은 곧 아마존과 경쟁을 의미했고 그것은 넷플릭스 매출의 97%가 사라짐을 의미했다. 여기서 마크는 엄청난 결단을 하게 된다. DVD 판매를 접고 대여에만 집중하기로 결정을 하였다. 이것은 진짜로 쉬운 결정이 아니다.
그렇게 어려운 결정을 하고 수익은 쪼그라들었다. 그런 어려운 상황에서 시간을 보내며 달리기를 하다가 다이어 시스템을 월 회원권의 가격 정책을 도입하는 구상을 생각하게 된다. 이로써 넷플릭스는 연체료 없는 월간 이용 서비스의 대명사가 되었다. 지금은 누구나 하지만 이 분야를 개척한 미지의 선구자가 된 것이다. 이게 두 번째 큰 결단이라 생각이 된다. 당시에 회원들이 달마다 일정 금액을 빠져나가게 하는 신용카드 번호를 입력한다는 것은 상상을 할 수 없는 일이었다. 동업자 리드는 그것이 강도짓이나 다름이 없다고 반대를 하였다. 하지만 이 정책은 곧 트래픽이 증가로 이어졌고 이제는 아주 큰 골칫거리였던 배송시간이 장점으로 바뀌었다. 고객은 영화를 보려고 비디오 대여장까지 갈 필요가 없어졌다. 보고 싶은 것은 텔레비전 위에 올려놓고 마음 가는 대로 영화를 볼 수 있게 되었다. 보고 난 영화를 반납하면 그 다음날 새 영화를 받아볼 수 있다는 것이 입소문으로 퍼지고 있었다. 이런 가운데도 외부 환경은 악화되었다. 닷컴 열풍이 붕괴된 것이다. 회사는 커지면서 자금은 고갈되어 갔다. 구조조정으로 40% 정도의 인원을 내보내야만 하는 아픔을 겪기도 했다. 하지만 이것이 기업을 추스르고 진짜로 핵심 인재만 남기는 효과도 가져왔다. 몸은 가벼워졌고 더욱더 본연의 사업에만 집중을 하였다. 수치는 더 좋아졌고 출범 4년 후에 드디어 기업 공개를 하게 되었다. 이 책에는 언급이 없지만 이후에도 비약적인 발전을 거듭하여 주식시장에서 넷플릭스 주식을 보유했던 주식 투자자한테도 커다란 신화를 선물하게 된다. 저자인 창업자는 회사가 더 커져가자 자신의 역할에 변화가 필요하다는 것을 알았다. 그것은 곧 회사를 떠나야 함을 의미했다. CEO이자 초기 투자자인 리드도 같이 인식을 하고 있었다. 저자인 마크의 강점인 창의적인 생각들은 스타트업의 생태계에 어울리는 사람이었다. 우리 시의 한 구절에 가야 할 때가 언젠가를 분명히 알고 가는 이의 뒷모습은 얼마나 아름다운가라는 시어가 생각이 났다. 마크는 그런 사람이었다. 자신의 역할과 장점이 무엇인지 충분히 인식을 하고 있었다. 그래서 초창기 지분이 50%에서 30%로 줄어들 때도 현명한 결정을 할 수 있었다. 그리고 커져버린 기업의 환경이 자기의 역할과는 맞지 않는다는 것도 알았다. 나의 역할과 강점이 무엇인지를 정확히 파악하고 그 자리를 떠난 것이다.
마크는 에필로그에서 나는 넷플릭스에서 해낸 일들에 정말 자부심을 느낀다. 넷플릭스는 내 기대를 훌쩍 뛰어넘어 크게 성공했다. 하지만 나는 회사에서 무엇을 이루었느냐를 가지고 성공을 정의할 수는 없다는 사실을 깨달았다. 나는 성공을 다르게 정의한다. 성공은 우리가 인생에서 무엇을 이루었느냐를 가지고 정의할 수 있다. 좋아하는 일, 잘하는 일을 하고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가치를 추구하는 것이다 라고 말한다. 진짜로 성공하는 것이 무엇인지 곰곰이 생각해주게 하는 내용이다. 마크가 넷플릭스를 성공시킨 것은 무엇인가? 사람들은 벤처기업이 엄청난 성공을 보면서 단지 운이 좋았을지도 모른다고 생각한다. 기회를 잘 만났다고 생각할지도 모른다. 맞는 이야기다. 넷플릭스에게도 여러 기회들이 다가왔다. 하지만 리더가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아 그런 것이 오는 줄을 모른다면 그런 행운이나 기회를 잡을 수 있었을까? 그런 것을 엮어 오늘날 같은 세계적인 기업으로 키울 수 있었을까? 이 책은 자기 사업을 구상하고자 하는 젊은 청년들이 꼭 읽었으면 좋겠다. 사업을 하다 보면 이런저런 저자의 이야기들이 분명히 도움이 될 것이다. 또한 중고등학교 학생들도 읽어서 공무원만이 전부가 아니라는 것을 알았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하였다. 마지막으로 번역이 전혀 어색하지 않다. 물 흐르듯이 자연스럽다. 책에 빠져 있을 때 이 책이 한국 책이다라는 착각이 들 정도로 푹 빠져 읽었다.